이번 여름에 뭘 마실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정했어요. 이걸로.
네, 안녕하세요. 와인탐구 여러분, 루이입니다. 안녕.
네, 안녕하세요. 와인탐구 여러분, 조내진 소믈리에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.
네. 여러분, 오늘 또 제가 이렇게 또 초이다 레스토랑의 수석 소믈리에이신 조내진 소믈리에를 모시고 여러분들한테 꼭 추천해 드리고 싶은 와인이 있어서 이렇게 자리를 했습니다. 여러분, 요즘에 날씨 정말 좋지 않아요?
지금 너무 좋아요.
이제 봄 날씨에 이제 여름 넘어가는 이 시점에서 좀 레드보다는 제가 생각할 때는 뭐 스파클링이나 화이트, 그렇죠. 시원하게 마실 수 있는 거, 네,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, 제가 감히 제 루이가 아마 처음 추천하는 것 같아요. 저희가 이제 와인 탐구에서 어떤 리뷰에 대한 거는 이게 쭉 했지만, 왜냐면 이게 추천이라는 게 되게 조심스럽거든요.
그렇죠, 아무래도요.
네, 이게 뭔가 먹는 거에 대해서는 분명히 개인의 취향이 있기 때문에, 하지만 저는 진짜 과감하게 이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.
<laughs>
여러분, 이 지금 레이블 보이시나요? 일단은 보이는 것부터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?
진짜 예쁘다.
이 비비그라츠라는 와이너리의 까사마타 bianco 2018 빈티지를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려고 해요. 네, 일단은 제가 서브를 좀 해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또 이렇게 좋은 잔에 또 이렇게.
아, 네.
예. <laughs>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제 잘토크의 버건디 글라스인데 굉장히 화사하고 아로마가 좋은 그런 글라스에는 굉장히 탁월한 글라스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이 글라스를 비춰봤을 때 오늘 이 포도 품종이 굉장히 딱 퍼펙트하게 맞지 않을까 저 생각이 들어요. 네, 예, 예.
아, 맞습니다. 맞습니다.
그래서 일단은 저도 한번 향을 좀 느껴볼게요. 예, 예.
네네네. 일단 향이 화려해요.
그렇죠. 네.
이 가격대에서 그 화이트 와인인데 향을 이렇게 좀 화려하게 뿜어내는 와인을 접하기에는 좀 쉽지가 않은 것 같았거든요.
와인 향을 맡았을 때는요, 저는 한 두 가지의 어떤 포도 품종이 생각나요. 첫 번째가 소비뇽 블랑이 생각나고요.
아, 네네.
그 다음에 또 되게 좋은 포도 피노 그리지오라는 포도 품종이, 예.
피노그리지오. 네.
이 두 가지의 어떤 포도 품종이 연상이 돼요.
네.
그래서 굉장히 깨끗한 산도가, 싱그러운 산도가 확 느껴지면서 그 피노 그리지오에서 느껴지는 회가의 복숭아, 살구 이런 향들도 굉장히 많이 느껴집니다.
네.
네. 근데 아마 제가 조금 있다가 포도 품종을 얘기하시면 조금 놀라실 거예요. 아마 생소한 포도 품종이기 때문에.
저도 이 와인을 처음 접했을 때 저는 좀 놀랬어요. 야, 아니 어떻게 이런 향이 나지? 왜냐면은 굉장히 aromatic해요. 근데 이 aromatic한 게 되게 싸구려의 aromatic한 게 아니에요. 여러분, 그 올빈 샴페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진짜 이거 try 해보세요. 금액적인 차이가 여러분 거의 뭐 10배 막 그 이상도 날 수 있는 그 정도의 이제 더군다나 올빈 구하기 어려운 그렇죠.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마시는 그 부분에서의 이제 나타나는 특징이 여기에 있다라는 게 굉장히 충격이었거든요.
요 레이블의 의미도 좀 그러면 알고 있으시겠어요?
아, 네네네네.
네.
비비그라츠, 그러니까 그 와이너리 이름이 그 오너의 이름이에요, 그대로. 비비그라츠라는 이제 화가이자 와이너리의 오너이신 분이 직접 그리신 그림. 네.
맞아요.
네.
그 와인의 캐릭터를 예상할 수 있게 이 레이블의 어떤 색감이나 채색을 합니다. 그래서 옐로우 컬러에 그린 컬러에 뭐 이런 것만 보더라도 예, 굉장히 fresh하고 aromatic하고 화사한 느낌의 와인이라는 거를 우리가 예상할 수 있어요.
네. 네. 아, 짐작이 되는. 맞아요.
네.
네네.
근데 이제 재밌게도 여러분이 잘 모르시는 포도 품종이 세 가지가 들어갈 거예요.
음,
첫 번째 메인이 된 포도 품종이 베르멘티노라는 포도 품종입니다.
음,
네, 이탈리아 토착 포도 품종인데요. 거기다 플러스로 트레비아노라는 포도 품종이 이제 블렌딩이 됩니다.
음,
거기다 약간 10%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모스카토라는 포도 품종. 이제 이 베르멘티노라는 포도 품종에서 느껴지는 이렇게 산미, 되게 싱그러운 그리고 이런 청량한 느낌들이 기본 베이스가 되고 올드 빈티지에 느껴지는 샴페인 느껴지는 그런 중성적인 느낌이 트레비아노라는 포도 품종이 느껴지는 겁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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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 네네네.
네.
네네.
그리고 그 약간의 10%가 aromatic한 모스카토가 이제 화사한 느낌과 열대과일 느낌과 이런 아로마 느낌을 확 주는 거죠.
음,
정말 좋은 블렌딩으로 이 와인을 만들었는데 그 블렌딩 비율이 그대로 지금 이 와인에 녹아 들어가 있어요.
음, 네.
그리고 이름도 되게 멋있어요.
네.
까사마타? 이거 뜻 아세요?
아, 알죠, 알죠. 저 이탈리아에 잠깐 있었으니까. <laughs> 네, 그 까사마타 이게 이제 영어로 말하면은 크레이지 하우스라는 그 뜻인데요. 그래서 좀 이름도 너무 진짜 웃기게 지었어요. 그러니까 왜 하필이면 크레이지 하우스 뭐야? 막 이제 그 스시하고 얼마나 이제 잘 어울리는지를 좀 볼 거예요. 드셔보시죠. 네.
보통 이제 이렇게 함께 즐기는 거를 페어링이라고 하잖아요. 어울림.
그쵸, 그쵸.
네. 근데 저 개인적으로 이제 현장에서 이렇게 서비스를 하다 보면 어떤 와인은 이게 어우러져서 훨씬 더 그런 감칠맛이나 복합적인 느낌을 훨씬 배가시키는 게 있고요.
음,
또 어떤 와인은 이렇게 음식을 잘 받들어줘요. 이 본연의 맛 잘 즐기게끔.
음, 음,
네. 근데 딱 그 느낌이 이 와인인 것 같아요.
음,
진짜 이 본연의 어떤 느낌을 정말 잘 살리게 해주는 깔끔한 산도가 있는 것 같아요.
음. 지금 제가 가격대를 이제 설명을 해드려야지만 이제 뭔가 이야기가 좀 더 이렇게 수월할 것 같은데, 여러분 지금 이 와인이 시중에서 2만 원 중후반에 팔리고 있어요. aromatic한 그 이 3만 원 미만대 와인을 처음 접해서 제가 이렇게 과감하게 추천을 드리는지 모르겠는데, 그래도 저 되게 많이 마셔본 경험치가 있는 사람인데 좀 저는 되게 놀랬거든요. 마시는 그 방법에 대해서 이제 좀 얘기를 드리면은 시원하게 마시는 거를 추천드려요. 한 8도 정도.
맛에 대해서 플랫하기 때문에 저는 좀 그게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좀 차갑게 좀 더 칠링을 해서 마셔보니까 그냥 딱 좋더라고요.
맞아요.
네.
와, 이렇게 루이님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뭔가 이렇게 추천하는 와인을 제가 처음 봐가지고 좀 놀랐는데, 뭐 아까 이제 말씀을 하셨듯이 팁 자체는 중요한 건 온도 같아요.
네. 그러니까요. 네. 네네.
네. 충분하게 칠링을 한 다음에 즐기셔야지 이 와인의 퍼포먼스, 맛 이런 것들을 정말 잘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
제가 지금 오늘 진짜 미친 듯이 제가 너무 좋아하고 막 이런 게 보이잖아요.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걸 소개한다라는 게 여러분들 막 그런 생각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. 뭐 얘네 뭐 수입사한테 뭐 스폰 받은 거 아니야? 협찬? 저희 이거 촬영한다고 협찬 1도 안 받고요. 진짜 뭐 이거 뭐 저 제 돈으로 주고 산 거고요. DC도 안 해줘, DC도 안 해줘. 뭐 이렇게 저희가 뭐 수입사한테 이런 촬영하겠다고 해서 뭐 받는 거 1도 없으니까 뭐 마시고 좀 난 별로였어 그러면 과감하게 욕해 주셔도 돼요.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또 함께 하셔갖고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
일단 저희 오늘 루이님께서 너무나 지금 기분이 up되셔가지고, 예, 정말 와인을 사랑하구나라는 거를 저도 충분히 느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저도 감동적인 어떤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. 네, 저는 이 여름 때, 이번 여름에는 좀 뭘 마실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저는 정했어요. 이걸로. 네.
앞으로 와인탐구에서 저희 조내진 소믈리에 많이 볼 수 있으니까요. 좀 많이 이렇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주변에 이런 좋은 컨텐츠가 있다라는 것 좀 널리 널리 전파해 주시면은, 혹시 아세요? 뭐 여기서 그 DRC 그 로마네 꽁띠 <laughs> 그 시음하는 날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. 저희 또 다음에 또 조내진 소믈리에하고 어떤 이런 와인 리뷰 아니면 어떤 와이너리의 스토리, 뭐 또 조내진 소믈리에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 와인들 이런 걸 좀 다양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와인탐구 여러분 다음에 봐요. 안녕.